여긴가?
상관이 없어 하면서 튀는 건 아니지.
여긴가? 아, 여러분.
야, 니네 셋 중에 하나 튀면 넌 니네들 내일 나한테 뒤지는 거다.
여러분.
내가 생각보다 힘세다.
여러분, 이제.
갑시다.
야, 걱정 마. 어차피 이거 내가 다 잘라줄게. 응, 오케이. 여러분, 이 건물. 이,
여기에서 지금 다리가 있, 있다는데 응 구라에 <laughs> 응 구라예요. 그런데 있을 리가 없어요.
어, 일단은, 아, 있을 리가 없긴 한데.
자전거 훔치고
차 번호판.
자전거들이 다 왜 이렇게 날지? 설마 실종자들의 자전거?
응 구라야.
일단은 빨리 가보죠.
일단 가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혹시 모르니까 미리, 아, 혼날 수도 있으니까 가위바위보.
혼날 수도 있어.
오케이. <laughs> 가, 가위바위.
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씨발.
뭐세요?
<laughs>
아, 내가 내 편집해줄게.
잘 가세요. 아, 그러면 둘이 같이 가세요.
이거 들고. 아, 내가 내가 같이 가자.
가자.
아니, 넌 여기 있어. 넌
아, 아 네.
아니야, 가야지.
여기 있으세요.
가야지.
그럼 같이 가세요.
어, 다.
가야지.
싹 다 셋이서.
야, 가, 아,
딱?
아, 해말티비님.
튀면은 안 됩니다.
예.
아, 그쵸? 아, 아까 네 목소리가 너무 컸어요.
응, 튀면은 죽어.
아, 아, 너도 이제 여기서부터 조용히. 딸기 소리 맞네.
이렇게 보여줘야지. 야, 뒤에 두고 있어.
일단은 나 무서워, 나 무서워서 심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그래.
자, 이분은 화장실에 간답니다.
화장실.
나 얼공하지 마.
아, 내가 어제 내가 스티커로 편집해줄게.
우리 이제 내려가자.
아니야.
응? 빨리 내려. 야, 지금 체제.
여기
시간을
보시면 여기
니네, 니네들 먼저 샤워.
여기 시체가 있대요. 저기 이분 잘 잘 안 보이는데.
나 앞으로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니야, 싫어.
같이 가자, 제발. 같이 가자.
일단 여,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